더불어민주당 제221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하겠습니다.
제221차 최고위원회 속개하겠습니다.
있겠습니다.
조금 전에 당정 협의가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추경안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번 추경은 국가 비상사태를 극복하기 위한 방역 추경이자 민생 추경입니다. 총 11조 이상 규모로 검역, 진단, 치료 전반의 방역체계 보강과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지원, 국민생활 전반의 안정을 기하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특히 대구 경북 지원 예산은 별도로 배정하여 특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회가 속도를 내야 합니다. 현재 상황의 엄중함을 감안하면 다음 주에 통과되도록 해야 합니다. 약속한 대로 야당의 초당적인 협력을 기대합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병상 확보와 마스크 수급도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경증, 중증 환자를 구분하고 경증 환자를 위한 생활치료센터도 계속 확보 중에 있습니다. 광주시가 대구시 환자들 수용하는 등 지자체와 주민들도 경계를 넘어 서로의 안전망이 되어 주시고 있습니다. 매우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들께서 줄을 서서 마스크를 구입하시는 모습을 보며 송구하기 짝이 없습니다. 동사무소 등 공공기관이나 통반장을 통해 배포하는 방법도 검토하고 있으나 근본적인 원인은 공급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산할 수 있는 총량이 하루에 1200장 내지 1300장인데 1200만 장 내지 1300만 장인데 수요는 그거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 현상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가장 빠른 속도로 공급을 더 할 수 있도록 그 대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급속한 확산세를 보인 지 2주일째입니다. 잠복기와 검사 상황을 봤을 때 앞으로 한두 주가 중요한 고비가 될 것입니다. 정부는 조기 극복을 위해 최대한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 교회 이만희 총회장의 인터뷰를 제가 봤습니다. 진정성이 전혀 느끼지 않고 방역 현장에서도 중요 신도 명단과 시설 위치를 감추고 있다는 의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비협조로는 코로나19 대응 전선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검찰은 즉시 강제 수사를 통해 제대로 된 명단과 시설 위치를 하루빨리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검찰에 요청을 드립니다. 강제 수사를 통해서라도 명단과 시설 위치를 빨리 확보하기를 요구합니다. 우리는 신도들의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신도들도 신분 노출 등의 두려움을 가지지 마시고 방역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민주당은 총선보다 코로나19 조기 극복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중앙당은 정쟁을 자제하고 코로나19 관련 활동과 국교 운영을 국민들의 불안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후보들도 개인 선거운동보다는 방역자원봉사, 택시소독, 코로나19 관련 정보 제공 등 감염병 대응에 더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있어야 선거도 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도 코로나19 조기 극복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발언 있겠습니다.
어제 모든 정부 조직이 24시간 비상체제로 전환했습니다. 대구에서 신천지에 대한 전수조사가 끝나감에 따라 코로나19 확산과 감소를 가르는 중대 국면에 돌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신속한 재난 극복을 위해서 정치권과 언론을 비롯한 모든 국가 구성원들이 굳게 단결해야 할 결정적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제부터 방역 집중력이 우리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모든 언론과 정치권에 제안합니다. 중대 국면을 맞아 당분간만이라도 방역 당국을 흔드는 일체의 행동을 중단합시다. 코로나19 종식을 위한 범국가적인 비상행동에 나섭시다.
특히 미래통합당에게 요청합니다. 지금은 방역 컨트롤 타워를 흔들 때가 절대 아닙니다. 복지부 장관 등 방역 컨트롤 타워를 흔드는 고발 조치부터 당장 철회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 모두는 방역 컨트롤 타워를 중심으로 강력하고 일사불란하게 대응해서 국민의 소중한 생명부터 지켜야 합니다. 오늘 새벽 미국의 중앙은행은 정책금리를 0.5%포인트 전격 인하했습니다. 3월 예정된 정기회의에 앞선 이례적 결정이고 하락폭도 통상적인 0.25%포인트의 2배에 해당합니다. 코로나19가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경제와 금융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하다는 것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지난 2일에는 현 사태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위험한 상황이라고 OECD 경고가 있었고, 코로나 사태에 맞서는 국제적 협력을 촉구하면서 모든 지원을 다하겠다는 IMF 또 월드뱅크 총재의 긴급 성명도 발표되었습니다. 우리 정부도 기민하게 대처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특단의 대책을 약속하신 바 있고, 정부는 오늘 내일 금명간에 코로나19 긴급 추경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한국은행 역시 지난달 27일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을 위해서 금융중개대출 한도를 5조 원으로 늘린 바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은 두 개의 전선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방역이 첫 번째 전선이고 경제가 두 번째 전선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일 못지않게 우리 국민의 생계와 생업을 지키는 일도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자영업이나 비정규직, 임시직 노동자 등 취약계층에게 어려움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국민의 생명을 책임지는 컨트롤 타워라면 경제부처는 우리 국민의 생업을 지키는, 책임지는 컨트롤 타워입니다. 방역전선의 시급성 못지않게 경제전선도 촌각을 다투는 화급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이 일주일, 한 달 늦어지면 우리 서민들의 삶이 돌이키기 어려운 치명적 상황으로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경제부처가 국민의 생업을 지키기 위해 지금 혼신을 다해야 합니다. 경제부처의 비상한 대응을 요청하고 거듭 모든 야당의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 네 발언.
예, 어제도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사시기 위해서 줄을 길게 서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통령님도 어제 또 한 번 사과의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국민께 정말 죄송한 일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국민 안전을 위한 물품으로 폭리를 취하거나 불량품을 사기로 판매하는 등의 행위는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일입니다. 법무부에서 각급 검찰청에 마스크 유통 교란 범죄에 대해 전담팀을 꾸리도록 했고, 국세청도 폭리를 취한다는 의혹이 있는 업체에 대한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한편 지난달 28일 날 대구시가 대구경찰청에 신천지 대구교회가 신도명단을 누락하고 관련 시설을 숨기는 등 코로나19 역학조사 등을 방해했다는 이유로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경찰이 검토한 후에 대구지검에 신청한 신천지 대구교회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대구지검이 반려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역학조사 방해에 대한 고의성이 있는지 여부가 분명하지 않아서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방역을 담당하는 지자체가 역학조사를 방해했다고 1차적으로 판단해서 고발을 했고, 그 고발에 대해서 수사기관인 경찰이 다시 판단해서 신청한 압수수색 영장을 고의성 유무가 분명하지 않다는 이유로 반려한 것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고의성이라는 내심의 의사를 판단하기 위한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 통상 하는 것이 압수수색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지난달 28일 날 대검찰청을 통해서 신천지 교단이 역학조사 방해 및 거부 등으로 불법행위를 하게 된다면 압수수색 등 강제수사로 강력하게 대처할 것을 일선 검찰청에 지시한 바도 있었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아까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검찰의 적극적이고 합리적인 판단과 행동을 요청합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코로나19 확산 방지 등을 위한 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국가가 재난에 처했을 때 자발적인 국민의 힘이야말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대통령님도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해서 참여하는 자원봉사자들의 인건비, 여비 등을 추경에 포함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만 국가가 당연히 지원을 해드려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월호 참사 때도 자신의 생업과 안전을 포기하고 팽목항으로 달려간 민간 잠수사분들이 계셨습니다. 국가가 손 놓고 있을 때 민간 잠수사 25분께서 희생자 304명 중에 240명의 시신을 수습한 바 있습니다. 이 잠수사분들 대다수는 과도한 잠수로 인해서 정신적, 신체적 피해를 입었고 대부분이 현업으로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국민의 안전이 위협받았던 그 세월호 참사 당시에 자원봉사를 했던 민간 잠수사들에 대해서 국가가 최소한의 지원을 하자는 것이 바로 지금 법사위에 계류되어 있는 소위 김관홍법입니다.
이 법은 농해수위에서 여야의 합의로 통과되었으나 벌써 2년째 법사위 전체 회의에 계류되어 있습니다. 단 5분도 논의되지 못한 채 말입니다. 20대 국회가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미래통합당에게 촉구합니다. 국가 위기 상황에 희생을 무릅쓰고 봉사한 국민을 국가가 나몰라라 해서는 안 됩니다. 황교안 미래통합당 대표도 작년 4월 16일 민간 잠수사도 잠들어 있는 인천가족공원에서 열린 세월호 일반인 희생자 5주기 추모식에 참석해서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해 필요한 일이 있으면 하겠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김광현법을 통과시켜 주시길 다시 한번 강력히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
최고위원회 발언 있겠습니다.
네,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사력을 다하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영웅들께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질병관리본부를 비롯한 정부 부처 관계자, 또 민간과 공공의 의료진, 방역진 모든 분들은 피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용감하게 바이러스와 싸우고 계십니다. 대구시와 광주시의 달빛동맹, 착한 임대인의 확산, 그리고 전국적인 상생물결, 또 대구로 이어지고 있는 국민과 기업의 기부 행렬 등등 모든 것이 감동이고 모든 분들이 위대한 영웅들입니다. 휴원과 휴업으로 자녀 돌봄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모님들께 정말로 그 불편함을 함께 감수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많이 죄송합니다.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각별히 노력하겠습니다. 마스크의 경우 다 말씀하셨습니다만 생산량을 최대한 확대하고 사용 방법을 개선하고 그리고 국민 상호 간의 배려를 통해서 능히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특히 취약계층이 더욱더 이런 재난 때는 어려워집니다. 재난기본소득이나 아동수당 추가 지원 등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대표님도 말씀하셨고 박주민 최고도 말씀하셨습니다만 검찰이 경찰의 신천지 대구 본부 압수수색 영장 신청을 반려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언뜻 납득이 되질 않죠. 매우 이례적이고 국민의 법감정에 비춰볼 때도 매우 동떨어진 그런 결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천지 집단은 초기부터 시설을 감추거나 또 명단 제출을 회피하거나 검사를 회피하거나 국가 전체적인 방역 계획에 막대한 차질을 초래했습니다. 그거는 고의냐 고의 아니냐 이거를 지금 검찰에서 판단을 해서 확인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국민들 모두는 그게 고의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경찰이 다시 영장을 신청하고 검찰은 적극적으로 수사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지금 보다는 방역이 우선이다 하는 그런 국민들의 인식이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굉장히 강하게 작동되는 두 개의 프레임이 있습니다. 반중국 프레임, 그다음에 국민 이간 프레임인데요. 차이나 게이트라는 그런 허위 조작 정보가 최근 인터넷상에서 굉장히 많이 회자됐습니다. 정부를 지지하는 온라인의 글 다수가 중국에서 조작된다 하는 터무니없는 거짓 선동인데요. 이것은 사이트 트래픽만 확인하면 간단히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허위 조작 정보를 올려서 반중국 프레임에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신천지 집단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으면서 정부와 방역당국은 지속적으로 흔드는 그런 언행입니다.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의 손목에 있는 박근혜 시계가 가짜다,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신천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하는 자세를 갖지라는 것이 국민의 아마 뜻일 겁니다. 자유한국당이 이 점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해를 하시고 정치적 관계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정치적 관계가 없다는 것을 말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이상입니다.
최고위원회 발언이 있겠습니다.
마스크 부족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구입하기 위해서 장사진을 치고 있는 현상을 우리 보고 있습니다. 1일 1200만 장 생산으로는 태부족입니다. 이 코로나 사태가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 마스크 부족 현상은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제 정부가 우물쭈물할 시간이 없다고 봅니다. 사태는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고 전 세계적으로 마스크가 부족한 상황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섬유 능력으로는 충분히 공급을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섬유업계와 정부가 좀 더 장기적인 시각으로 과감한 결단을 통해서 이 부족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할 거라 생각합니다. 주저할 여유가 없습니다. 빨리 결단 내려서 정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발언 있겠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누적되는 의료진의 피로감도 매우 높아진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에서도 최전선에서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고 있는 의료진, 방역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부에서도 의료 인력 지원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 마스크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마스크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방안과 공정하게 분배될 수 있는 방안 마련을 위해 최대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코로나19 피해 최소화를 위해 추가 경정 예산의 국회 통과 및 신속하고 효율적인 집행이 매우 중요한 때입니다. 야당에도 초당적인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국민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코로나19 위기를 극복해 나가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우리 정부의 선진화된 방역 시스템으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투명한 정보 공개 등에 대해서 미국이나 유럽 등에서 많은 전문가들 호평을 하고 있지만 마스크 수급 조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매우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스크에 대해서는 가격과 수량이 공평하게 공급되지 않고 줄서기에 문제가 있어서 정말 적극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원재료에 대한 추가 확보 및 생산량 재조정 등 마스크 생산에 올인할 수 있도록 정부가 총력 지원을 해야 하고 또 공적 판매처 비율도 현행 50%에서 더 확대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일괄 구매해서 주민센터 등을 통해서 공평하게 나눠주는 방안도 검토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형평성 확보 차원에서 마스크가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공급되도록 건강보험 DR 시스템, 의약품 안전사용 서비스 시스템입니다. DR 시스템 등을 통해서 활용해서 중복 구매를 막는 방안도 적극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의 의사인 신천지교회 교주 이만희에 대해 수사를 촉구합니다. 이만희 수사 필요성이 차고 넘칩니다. 서울시는 살인과 상해, 감염병 예방관리법 위반 혐의로 신천지교회 이만희 회장과 12개 신천지 지회장을 서울지검에 고발했습니다. 신도 명단을 누락하거나 허위 기재한 것은 방역당국의 업무를 방해하고 또 예배 및 소규모 모임을 지속해서 신도 생명에 위협을 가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는 만큼 검찰의 이만희에 대해 조속한 수사에 나설 것입니다. 미래통합당에서도 이만희를 고소했다고 합니다. 이만희 새누리당 당명이 확정된 직후 서울 강단에서 새누리당
자랑스레 이야기한 적이 있다면서 언론 보도에 적이 있다는 언론 보도에 대해서 미래통합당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허위 사실이라고 고소를 했는데요. 새누리당 당명 주장의 사실 여부를 가리기 위해서도 이만희에 대한 수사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SNS를 통해서 대통령 박근혜가 이만희에게 국가유공자 증서를 수여했는지 또 과정이 정당한 것이었는지 철저히 수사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즉각 이만희에 대한 수사에 나서서 여러 가지 혐의에 대해서 그리고 특정 종교와 특정 정당의 유치원 의혹 등에 대해서 낱낱이 발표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유진 최고위원회 발언 읽겠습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19 확장 위기에 대한민국은 그 어느
보다도 현재 닥친 문제 해결에 가장 선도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 개개인이 느끼는 불안과 경제적 피해는 여전히 해소되고 있지 않습니다. 정부는 현재 소비심리 위축, 지역 고용 환경 악화 등 코로나19에 따른 경제 파급 영향 최소화 노력과 함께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 등 지원을 위해 모든 정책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통합당 심재철 원내대표는 추경 필요성은 인정하지만 엉뚱한 선심성 예산까지 끼워 넣어서는 안 된다며 이번 코로나 사태를 국한해야 한다. 정부 대책 대부분이 총선형 선심성이라고 비판합니다. 이런 정부의 조치는 엉뚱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어려움을 해소하고 그리고 생활과 고용을 안정시켜 지역경제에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최소한의 매우 시급한 정책입니다. 우리 국민들 한 분 한 분의 생명과 안전이 곧 대한민국이기에 의료인들과 자원봉사자들이 대구와 그리고 또 확진 환자들을 돌보기 위해 달려가고 있고
부족한 혈액 수급을 위해 노동자들조차도 앞다퉈 헌혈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나 공공의료기관의 필요성이 더욱 절실히 요구되고 있고 의료인력 확충, 또한 의료인들의 방호복의 넉넉한 수급을 언론을 통해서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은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매 순간순간마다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조의원의 발언 있겠습니다.
예, 지난 2월 5일에 이어 어제 또다시 대한의사협회를 황교안 대표가 찾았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법적 검토도 제대로 하지 않고 대통령의 긴급명령권을 발동하라는 황당한 주장을 해서 또 비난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76조 2항은 대통령은 국가의 안위에 관계되는 중대한 교전 상태에 있어서 국가를 보위하기 위하여 긴급한 조치가 필요하고 국회의 집회가 불가능한 때에 한하여 법률의 효력을 가지는 명령을 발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 정쟁을 자제하자는 차원에서 그동안 말을 아껴왔습니다만 황교안 대표가 과연 미국의 법무부 장관, 국무총리를 지낸 인물이 맞는지 귀를 의심케 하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위기 상황입니다. 불난집에 부채질만 하실 게 아니고 보다 더 진정성 있는 자세로 머리를 맞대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 모두 발언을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